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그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 끌어냅니다. 그들은 사실 로마의 꼭두각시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렇게라도 자신들이 가진 힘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차지하려는 농부들과 같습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증거를 만들어내기 위해 예수님을 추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재판을 받는 사람은 바로 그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이제부터 심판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함으로써 이제 그들은 자신들이 차지할 수 있다고 착각하던 바로 그 나라를 잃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온 세상의 심판자로 계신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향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묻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묻는 사람들 대부분은 어떤 대답을 들어도 그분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믿지 않을 증거를 찾고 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자기 삶의 심판자로 인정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결국 심판자이신 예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그분의 물음에 답해야 할 것입니다. 자기 입으로 삶의 증거를 말하게 될 것입니다.